돌아가시지요. 생각이 있는 자라면 다시 오진 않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경비를 세우고 나머지는 황궁하세요.
예.
도와주세요! 누군가 제 어머니 묘를 파고 있어요.
그런 일이라면 순군 만호부에 고변하시오.
지금, 지금 제 어미의 묘를 파헤치고 있단 말이에요. 순군 만호부에는 내일 날이 밝아야 발굴할 수 있잖아요.
물러나시오.
이한백! 이한백이라는 사람을 봤어요.
해서 네가 이성계를 겁박하고 있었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못난 놈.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성계를 감시했다면 넌 지금쯤 궁으로 끌려가 죽었을 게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대국으로 돌아가거라.
대체
어머니께서 집을 나가신 이유가 뭡니까? 처음엔 국모와 아버지와의 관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께서 갑자기 바뀌신 것은 그 가락지를 보고 난 후였습니다. 아버지 부통에 있었던 그 가락지 말입니다.
이걸 지녔던 제 아들의 행방을 묻는 겁니다.
아비도 그 아들도 모두 죽었다고 했습니다.
정근이를 잘 키우면 그러면 제 아이도 어디선가 잘 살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이제 부부연은 끝났습니다.
덕흥군 쪽에 가담하면서까지 고려로 돌아온 것이 결국 어미 때문이란 말이냐.
예, 어머니를 지키기 위한 힘을 덕흥군 전화를 통해서 얻을 겁니다. 그리고 그 힘을 이용해서 국모를 몰아낼 겁니다.
도착하셨습니다.
매시거라.
부자상봉을 방해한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면 아버님께서도 덕흥군 전하의 첩지를 받으셨단 말입니까?
저자입니까?
음, 아비가 대국을 섬겼다는 이유로 강릉군에 의해 처형당했지요.
때마침 강릉군이 이성계를 의심하고 있다. 내일 출정례에 네가 들어갈 수 있도록 조처를 해두었으니 모든 결령군이 이성계를 경계하는 그 순간을 놓치지 마라.
예.
공주가 국청사로 출궁한다는 첩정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자객을 보내세요.
강릉군뿐만 아니라 공주 마마까지 시하는 겁니까?
관여하지 말고 대국으로 돌아가라 하지 않았느냐.
제 아버지도 덕흥군 전하의 첩지를 받았다는 것을 왜 알려주지 않으셨습니까?
첩지를 내리는 것은 은밀히 진행되어야 하는 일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혹시 국무도 덕흥군 전하의 첩지를 받았습니까?
<laughs> 국무야 전하의 첩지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대국 황제께 명을 받고 있었으니 우리 쪽 사람이라 할 수 있지요.